와, 멋있다. 와, hello. 와. 너무 크면 다 안 써진대. 칸이 부족해. Support, support. 음, 그래서 좀 두껍게 했어. 엄마처럼 한 번 더 써. 그렇지. 퀴어 분들이 왜 여기 와서 이런 퍼레이드를 꼭 일생에 한 번이라도 참석하고 싶어 하는지 그 느낌을 제가 전달받겠더라고요. 저는 성소수자 부모인데도 이 정도의 감동과 <laughs> 이 정도의 희열을 맛보는데 그 당사자들은 저보다 몇 배, 뭐 백 배, 이백 배 더 할 수 있겠죠. 그 느낌이. 예준이가 한국에서 살던 캐나다에서 살던 본인이 선택할 몫이지만 저는 사실 외국에서 사는 거 좋아요. 아직은 한국 현실이 예준이가 편안하게 드러내놓고 살기는 힘들잖아요. 하지만 예준이도 되게 이방인으로서 힘겨운 삶을 살아야 되는데 잘 적응해주고 있으니까 감사하죠. 네.